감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감치 재판에서도 재판부를 향해 해보자는 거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를 법정 모욕 행위로 간주해 감치 재판을 추가로 열기로 했습니다. 김혜리 기자입니다.
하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중계방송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19일 법정 소란으로 감치 선고를 받았지만 인적사항 진술 거부로
말씀하시면 감치합니다.
반드시 이기고요.
풀려났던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변호인들.
우리 팀을 대적하는 놈들은 무조건 죽습니다. 이제. 이진관이 놈은 죽었어 이거. 뭣도 아닌데 <laughs> 엄청 유세를 떨더라고요.
이진관 부장판사는 오늘 한덕수 전 총리 재판에 앞서 해당 변호인들에 대해 감치 15일 처분을 다시 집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적법한 절차로 인적사항을 확인해서 구치소에서 요구하는 요건을 맞추어서 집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신속하게 제도 보완이 돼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재판에서 소동을 피운 뒤 인적사항을 말하지 않아 풀려난다면 감치명령 자체가 무력화될 수 있다는 지적에 강경 대응에 나선 겁니다.
방법 자체가 잘못됐다는 걸 계속 어필이고요. 다만 재판장이 소송 때 본인의 녹음을 인식하고 있느냐, 그런 통화를 한 적이 있느냐.
이 부장판사는 유사한 상황이 반복된다면 현행범으로 체포해 경찰에 바로 인계하겠다고도 했습니다.
감치 절차의 실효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되면 그에 맞추어서 다음 단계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장판사는 추가 감치 재판도 진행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지난 19일 비공개로 진행된 감치 재판에서도 변호인의 모욕적인 언행이 있었다며 별도의 감치 재판을 열겠다고 한 겁니다.
권모라는 자는 재판부를 향해서 해보자는 거냐, 공수처에서 봅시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별도로 감치 재판이 진행될 예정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 구호를 외친 방청객에 대해서도 법정 소란 후 도주라며 감치 재판을 진행할 것이라 했습니다. JTBC 김혜리입니다.
말씀하시면.